찬송가 삼백칠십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칠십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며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소망이신 주님을 찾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또한 우리의 기도가 주님 앞에 응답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을 더 깊이 있게 경험하고 체험하고 더 사랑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물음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멸망 그리고 성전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 시기, 그때에 나타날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먼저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성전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님은 성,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이후, 이후에 성전을 정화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전의 역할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정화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성전을 폐하시고 새로운 성전을 만드시겠다는 의도였습니다. 이제 곧 솔로몬 때로부터 지어졌던 성전은 그 성전이 예표했던 예수님으로 인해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으로 하나님께 반역했던 예루살렘 성의 멸망이 임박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때에 제자들이 갑자기 성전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헤롯이 지었던 이 제삼 성전은 그 아름다움이 굉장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마 역사가 타키투스에 보면 의하면 예루살렘 성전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황금으로 장식된 백색 대리석의 거대한 상과 같다. 굉장히 이, 이 당시 때 성전이 아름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을 순회하기 위해서 다른 지역에 다른 나라에서 살, 살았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와서 예루살렘에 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보면 그 아름다움에 굉장히 극찬했다라는 내용 기록들이 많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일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마태복음을 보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오늘의 본문의 내용이 나오는데 그 전 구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죄악을 지적하시고 그리고 또한 성전이 황폐하게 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삼십팔 절을 보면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지, 버려진 바 되리라 라고 할 때 이 집은 성전을 의미합니다. 성경의 많은 곳에서 하나님의 집, 이 집을 성전으로 묘사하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이후에 계속해서 예루살렘 성과 성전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내다보시고 그리고 말씀하고 행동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의 의도를 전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성전의 파괴에 대한 이, 어, 예수님의 말씀을 제자들이 이해하고 어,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이 왜 파괴되는가, 그것에 대한 안타까움으로 이 질문을 던졌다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의 대답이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라고 책망하시는 말투를 볼 때 제자들이 예수님의 의도를 알고 이 성전의 아름다움을 이야기했다고 보는 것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자들은 마지막까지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을 함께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 예수님의 마음에 있었던 의중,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시고 있는 일들의 의미를 제자들은 마지막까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가진 메시아에 대한 잘못된 기대였습니다. 그들이 예전부터 들어왔고 그리고 그들이 기대했던 메시아에 대한 잘못된 선입관으로 인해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그렇게 오랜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과 함께 했음에도 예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선입관이 들어올 때 일어나는 일들이 바로 제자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과 동일합니다. 우리도 어릴 때부터 들어왔던, 우리가 실제로 성경을 통해서 본 내용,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우리가 들어왔던 그 선입관으로 우리가 읽고 있는, 그리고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말씀을 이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가진 선입관을 내려놓고 정직하게 말씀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관심을 가지고 열려있는 말씀으로 말씀을 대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전이 파괴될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이 일이 언제 일어나고 이 일이 일어날 때 어떤 징조가 있을지에 대해서 제자들이 묻습니다. 삼 절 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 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이런 때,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에 대한 대답으로 예수님은 에이디 칠십 년에 있을 예루살렘 성의 멸망과 그리고 또 앞으로 있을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있을 징조에 대해서 예언하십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오늘 본문에서는 단순히 예루살렘 성의 임할 멸망 그리고 성전의 멸망에 대해서 질문했는데 마태복음에 보면 한 가지가 더 확대되어집니다. 그것은 주님의 재림의 때에 있을 징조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 절에서는 제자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마태복음에는 마가복음에는 없는 질문, 곧 주님의 임하심, 재림이죠. 세상 끝에 있을 징조가 무엇인지를 묻는 질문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때 하나님의 나라가 곧 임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제자들이 예수님의 재림과 세상의 끝에 있을 징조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었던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기록되어진 것은 아마도 마태가 제자들의 이, 어, 방금 말했던 이 질문을 추가해서 예수님의 말씀이 단순히 예루살렘 성의 멸망에 대한 것일 뿐만 아니라 주님의 재림에 대한 말씀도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려는 의도로 이 질문을 추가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또한 예수님의 재림 그리고 재림 전에 있을 환난에 대한 그림을 함께 보여주시면서 재림 전에 있을 징조를 함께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래로 그 어느 때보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이 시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재림의 징조 중에 하나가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한동안 전 세계적으로 평화가 유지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세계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전쟁 어, 그 전쟁이 어, 연결되어 있어서 어떻게 이 말씀이 이루어지고 어떻게 전쟁이 다시 일어나겠는가, 전 세계가 지금 하나인 것처럼 그리고 어떤 주역의 상황들을 다 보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전쟁이 일어나겠는가라고 어, 날치에 대해서 의문이 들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세계 곳곳에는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어떤 곳들은 전쟁이 임박한 상황 그리고 그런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은 앞으로 더 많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역사는 성경이 예언한 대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런 전 세계적으로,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믿는 자들을 향한 핍박 역시도 분명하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의 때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의 때 말씀하시는 깨어 있으라는 이 말씀이 지금 우리가 정말 마음속에 새겨야 될 말씀일 것입니다. 이 당시 성전은 종교적으로 너무도 중요했고 또한 사람들의 눈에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 성전 때문이라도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라는 예루살렘 성도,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두겠다고 하셨던 성전도 그들이 하나님을 반역했을 때는 아끼지 않고 심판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서 우리들이 생각하고 있는 아름다운 것들, 그리고 또한 우리들이 생각할 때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또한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아무런 의미가 없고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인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아름다운 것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도 아름다운 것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도 영원한 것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는 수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는 노력들이 바로 하나님의 관점에 있어서의 영원하고 아름다운 것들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 그 나라에 갔을 때 그것이 우리 하나님 앞에서 기억되어지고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상급으로 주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에 매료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아름다운 것들에 우리의 삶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우리의 마음을 집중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옆에 붙여주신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충성스럽게 주를 섬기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